제가 진짜 오, 진짜 오랜만에 본가를 갈 거예요. 날씨가 너무 좋아. 다 뒤를 제가 트와일라잇을 되게 잘 뿌렸었는데 트와일라잇이 사라졌어. 이씨, 짜증나. 밭을 챙기고요. 벌써 핀다. 너무 많이 했나? 음! 생각보다 완전 맛있는. 후추를 너무 많이 넣었다. 후추를 적당히 뿌리. 갑자기 배 아프네. 다 했어.
나 물 좀 줘 그러면. 이거 바지 입을 게 말겨.
여기 있다! 여기 있어. 입을 거야.
청소기 돌릴 거야.
갑자기?
너무 지금
화장을 해볼 건데요. 내 마음 바득바득 긁어놓고서.
애플워치 너다 논다.
그래. 뷰러를 해줍니다. 좀 속눈썹이 안 올라가. 오늘 비가 와가지고 속눈썹이 안 올라가.
준비해라.
별일 없는 밤도 있어요. 머리를 풀 겁니다. 물티슈 좀.
오.
오! 기브미 모카. 엄청 매트해지고요. 어두운 색이라서 좀 안쪽에만. 마스카라가 다 발랐으면 속눈썹을 한 번 더 찝어주고. <laughs> 이거는 여기 이렇게 인생 네컷에 넣어놓으면 아주 좋아요. 제가 이천이십이 년 목표가 한 달에 책을 한 권씩 읽기가 목표였어가지고 고등학교 때 나미야 잡화점 이후로 책을 안 읽었었는데 지구에서 하나뿐이라는 책을 읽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. 엄청 얇고 짧아가지고 그 하나라는 사람이 경민이랑 남자친구가 외계인인데 뭐 어떻게 해가지고 거기 딴 데로 가가지고 뭐 이 아가미 책을 읽고 있는데 이거는 물고기. 이 아가미가 진짜 그 아가미가 있는 사람에게 그 아가미가 있어가지고 어떤 남자가 죽여 마땅한 사람들이 한 책인데 좀 많이 두껍거든요. 이게 재밌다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 정도를 읽었는데 제 스타일 아니에요. 왜냐면 저는 좀 외국 이런 외국 외국 책은 너무 어려워요. 왜냐면 이름이 외우기 어려워. 연애 행방이란 책인데 이거는 이것도 일단 <laughs> 스키장에서 일어나는 내용이더라고. 근데 자세히 보니까 스키장이었어. 저는 추천해주셔가지고 산 건데 딱 폈을 때 이게 읽기 편한 것 같아요. 제가 정세랑 씨 소설을 좋아해요. 이거는 제인 재욱, 재훈이라는 이렇게 가족이에요, 세 명. 근데 칼국수를 먹으러 갔다가 세 명이서 그 초능력을, 초능력을 얻게 되는 내용인데 나쁘지 않았어요. 되게 얇아가지고 재밌어요. 책은 집에서 읽으면 재미없어요. 좀 지하철이나 좀 버스 같은 데. 왜냐면 가만히 앉아서 책을 못 읽게. 제가 일 년 전에 산 건데 오 년 후에 나에게 그런 이거 뭐지 이게? 이거 내가 왜 샀지 내가? 그때? 시간이 지나면 자연히 변한다고들 하지만 자기 스스로 바꾸지 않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은 말이 써있고요. 음, 원래 제가 초, 중학교 때부터 다이어리를 진짜 많이 썼는데 이번에 본가 가가지고 제 다이어리를 발견했거든요. 그랬더니 너무 진짜 열심히 쓴, 썼던 거예요. 그래서 좀 그때 제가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고 어떻게 그렇게 썼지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산 거 묵혀둔 거를 써보려고 하는데요. 근데 신기한 게 막 질문들이 있어가지고 이거에 대한 글을 써보면 내가 나중에 이걸 보면 되게 신기할 것 같은데 지금, 지금 네이버 쳐보니까 이게 이렇게 이십으로 되어 있는 게 이천 몇 년 이렇게 숫자 일 년, 이게 오 년마다 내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쓰는 거였던 거였어. 신기! 지금 이천이십이 년. 아, 이천이십일 년부터 쓸 거야. 이렇게 숫자를 쓰는 거였어. 이천이십이 년. 진지해 질문들이. 내 삶의 목적은 무엇인가? 생각해 본 적도 없는 질문들이 있어가지고 좀 생각을 하게 되는.